어제 검찰에서 그 고위직 인사가 있었습니다. 대장동 항소 포기를 결정하는 과정에 있었던 핵심 인물 중에 한 사람인데 대검찰청 반부패 부장을 지냈던 박철우 부장이 서울중앙지검장에 임명이 됐어요. 근데 중앙지검장이라고 하면 이제 대장동 사건의 공소유지를 총괄하는 책임자잖아요. 어제 인사 좀 어떻게 보셨나요?
네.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얼마 전에 그 신상필벌이 조직 운영의 기본이라 그랬는데 신상필벌한 거죠.
네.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지금 대장동 항소 포기 사태가 이제 2주째 이제 돼가는 것 같은데 그때 대장동 항소 포기 사태에 어떻게 대응을 했고 이 결정 자체가 이재명 대통령으로서는 어떤 그 자기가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거죠.
신상필벌의 뭐, 네.
그러니까 항소 포기라는 걸 갖다가 결국은 이 정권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 잘한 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항소 포기라는 거에 대해서 뭐 이러저런 얘기들을 하고 뭐 우리가 신중하게 검토하라고 했다, 우리가 직접 하라고 한 거 아니다, 검찰이 하라고 한 것이다, 검찰이 한 것이다, 뭐 이렇게까지 얘기했지만 알고 보니 속내는 항소 포기란 거 잘한 거다.
예, 잘한 결정이다. 네.
그래서 그걸 추진했던 대검찰청의 라인에 있던 박철우 부장을 영전을 시킨 거고, 그리고 그 인사 중에 이제 보시면은 서울고검 차장으로 이제 정영환 검사를 이제 임명을 했어요.
네. 네, 정용환.
영전을 시켰는데 그분이 또 뭐냐면은 그 항소 대장동 사건 1차 수사팀이라고 있었어요.
네.
지금 사실은 뭐 강백신이라든가 윤석열 정권 때 수사했던 2차 수사팀 말고 원래 문재인 정부 때 1차 수사팀에서 첫 수사를 담당했던 사람 중에 정영환, 그리고 지금 남부지검장하고 있는 김태훈 검사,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정영환 검사를 말하자면 영전을 또 시켜가지고 전진 배치를 시켰어요.
예. 네.
그러니까 이거는 결국은 무슨 얘기냐면은 앞으로 대장동 항소 포기 사태에 대해서
예.
이재명 정권에서 정면 대응하겠다. 우리가 지금 수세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계속 2주 동안 이렇게 대응을 해왔는데 앞으로는 진짜 공세적으로 이거는 엎어버리겠다. 판을 엎어버리겠다. 이런 식의 어떤 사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더 적극적으로.
네.
그러면은 이 메시지 자체가 그러니까 더 이상 내부적으로 반기를 들지 마라, 반발하지 마라 이런 메시지가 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이건 뭐 검찰 장악이죠. 방금 전에 이제 이동훈 수석 말씀하셨던 대로 코드 인사죠.
예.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이게 그러면은 지금 구자연 검찰총장 직무대행도 마찬가지겠고 또 박태우 지금 박철우 서울중앙지검장은 항소 포기에 관여가 됐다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중앙지검장. 예.
항소 포기를 자신이 이제 결정을 했다, 영향을 줬다 이런 건데 그렇게 되면 지금 당연히 이거는 이 항소를 했어야 되는 것이고 항명이 아니라 지금 설명을 요구하는 거잖아요.
네.
또 그런 게 다 이제 유명무실해지는 거죠. 다 무력화되는 거죠.
예.
이른바 근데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이런 검찰, 정권의 눈치 보는 검찰을 없애기 위해서 검찰 개혁한다 그랬잖아요. 조직 개편한다 그랬죠. 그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공소청에서 중수청 또 국가수사위원회 이야기인데 그러니까 지금 그걸 그대로 검찰의 나쁜 모습, 검찰의 정말 그릇된 모습, 그걸 그대로 지금 현 정권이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보십시오.
예.
구자연, 박철우, 주민철, 김태훈, 임은정 라인. 여기다가 방금 전에 우리 이수생 말씀
정용호.
정용환.
정용환까지. 그러면 이제 이 정부에 대해서 눈치 볼 수밖에 없고 영향받을 수밖에 없는 검찰로 딱 꾸려지는 거예요.
예.
그러면 <laughs> 조직 개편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조직 개편하는 이유가 뭐였어요? 이렇게 권력 눈치 보는 거 또는 국민을 바라보지 않고 또 이게 검찰 집단 이 이익을 추구하는 걸 이걸 막기 위해서 검찰 개혁한다 그랬잖아요.
예.
그래서 막 다 찢어발겨서 공소청, 중수청, 국가수사위원회 할 필요가 없죠. 지금 구자연부터 시작을 해서 라인업이 됐는데 굳이 이걸 뭐 조직 개편을 할 이유가 뭐가 있냐 이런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죠.
이미 라인업을 그렇게 짜놨으니까. 예. 예. 지금 근데 박철우 검사장 같은 경우는 일부 시민단체에서 정성호 장관을 고발을 하면서 같이 직권남용 혐의로 고발이 된 상태이거든요. 물론 이 사건은 경찰 쪽으로 이제 배당이 된 사건이긴 합니다만 이런 상황에서 검사장으로까지 임명이 됐고 대장동 사건에 좀 중요하게 관여를 하게 된 상황인데 앞으로 좀 어떻게 되려나요?
그러니까 이제 뭐 그대로 그냥 속내를 드러낸 것이죠.
예.
드러낸 거고, 지금 그러니까 이 정권에서, 정권 차원에서 대장동 항소 포기 사건에 대해서 뭔가 좀 공세적으로 나가면서 동시에 자기들만의 프레임 전환을 지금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 내용적으로.
예.
그러니까 그 내용이 뭐냐면은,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어떻게 보면 민간 합작으로 개발 비리다라는 거는 이견의 여지가 없는데, 이 새로운 프레임이 뭐냐면은 1차 수사팀의 수사가 잘 된 것이고, 2차 수사팀은 윤석열 정권에 들어와 가지고 억지로 이재명 대통령을 엮어넣으면서 조작했다.
2차는
조작 수사, 조작 기소를 했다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전부 이번 판결에서도 무죄가 나왔고, 1차 수사팀 판결, 수사까지가 유죄로 인정된 것이다 라는 논리를 지금 만들어가고 있어요.
네. 예.
그러면서 이제 사실은 2차 수사팀에서 조작한 게 뭐냐? 대표적으로 지금 나온 게 있죠. 최근에 정영학 녹취록이라고. 이거
조작이다.
단어가 어떻게 위례 신도시를 뭐 위 어르신이 뭐 이러면서 조작을 했다라고 하면서 그걸 감찰을 갖다가 요청을 해놓은 상태잖아요.
위더 어르신. 예. 예.
그러면서 이 여권에서, 여당에서 이제 내세우는 게 뭐냐면은 7천억이라고 얘기하는데 7천억 아니다.
이가 부당인데 1,000억 정도밖에 안 된다.
1128억 정도 뭐, 예, 1,000억대다.
이걸 갖다 과장하지 마라. 그 400억 정도 하는 것도 굉장히 많이 한 거다. 그리고 민사소송으로 충분히 그거는 환수할 수 있다라는 식의 논리, 자기들의 프레임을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으로 보이고, 결국은 어디까지 갈 거냐 하면은 제 생각엔 그래요.
예.
제 생각에는 이거는 수사검사들, 2차 수사검사들, 강백신 검사라든가 김영석 검사라든가 이런 사람들에 대한 감찰 나가서는 수사까지 갈 수 있고, 결국은 이거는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조작 기소를 했기 때문에 공소 취소로 저는 갈 거다.
네. 아. 예.
여당의 그림은 그렇게 그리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미 다 계획이 있었구나.
예.
그러니까 이제 목적은 공소 취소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항소 포기는 시작이었고 이제 지금 다음 스텝으로 하나하나 가고 있는 단계라고 보시는군요.
그렇죠. 조작 기소였기 때문에 제일 안전한 게 뭐냐면 이게 대통령에 대한 재판이 법적으로 따지고 보면은 임기 끝나고 나면 다시 재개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럼 그걸 아예 원천적으로 없애는 방법은 뭐 입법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우리가 제일 그럴싸한 건 그거잖아요. 일단 악당을 설정을 하잖아요. 그럼 지금 악당이 누구예요?
네.
악마는 누굽니까? 검찰이죠. 이거 봐라. 다 조작 기소했어?
수사를 잘못했어.
이게 뭐 연어 파티를 해서 4만 원어치 연어 파티를 했어?
예.
그 다음에 1차 수사팀은 그렇게 이해충돌 안 된다고 했는데 2차 수사팀은 대장동 관련해서 이렇게 수사를 했어? 다 검찰 조작한 거야.
예.
그러면은 정성호 법무부 장관도 그렇고 지금 라인업 된 사람들이 회의를 할 때는 뭐라고 했어요? 아, 그렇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공소 취소. 이게 마땅합니다. 그럼 아예 원천적으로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목표로 하기 때문에 지금 이 검찰의 성격이 이른바 반보수, 그러니까 이제 이전에는 다 친윤 검사들이었다.
네.
그러면 이제 반명 검사들이었다. 그러니까 보수, 친윤, 반명 검사들 어떻게 해야 돼요? 쫓아내야 되죠. 그러니까 징계를 해야 되는 것이고, 그러면은 이들을 이제 완전히 초전박살하면은 말 그대로 악마되고 악당화 되는 것이고, 그렇게 됐을 때는 아, 조작 기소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국민들한테 물어보는 거죠.
예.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 국민들도 진짜 그런 정도인지는 몰랐네요. 그러면은 말 그대로 이거는 공소를 취소해야 된다.
네.
이렇게 가버리면 아예 이제 임기가 끝나도 걱정을 할 필요가 없는 상황이 돼버리는 거죠.
예. 저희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